안녕하세요. 이효석 작가의 단편소설 오리온과 능금 낭독해 드릴게요. 작가에 대한 소개는 이미 저희 채널에 이효석 작가의 작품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편소설 오리온과 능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소설은 나가 화자인 1인칭 소설입니다. 이 작품의 여주인공은 S의 소개로 연구회에 입회한 백화점의 여점원인 나오미라는 사람입니다. 남자 주인공 나는 육체와 용모의 인상이 남다른 나오미를 만나면 만날수록 동지라는 느낌보다는 여자라는 느낌에 더욱 강렬하게 자극됩니다. 나오미가 입회한 뒤 두 번째의 연구회 모임에 함께 돌아오던 길에 나오미는 나에게 신선한 능금이 먹고 싶다고 말을 하죠. 사실 능금은 사과와 비슷한 모양이지만 훨씬 작다고 합니다. 그냥 편의상 사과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나오미는 밝은 거리를 꺼리끼지도 않으면서 새빨간 능금을 껍질째 버석버석 먹는데요. 나오미는 이브와 같은 여인이라고 표현됩니다. 나는 사업 제1, 연애 제2라는 이념을 갖고 있었는데 이 이념이 나오미에 의해서 전복됩니다. 어느 날 연구회에서 나오미는 떨리는 목소리로 나에게 다가오는데요. 이 이후에 흥미로운 전개는 낭독을 직접 들으시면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두 남녀가 서로 연정을 느끼게 되는 스토리가 또 있지요. 물론 배경은 많이 다른데요. 계용묵 작가의 연애삽화라는 작품 추천드립니다. 저희 채널에 이미 올라가 있고요. 본 동영상 설명란에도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효석 작가의 단편소설 오리온과 능금 낭독해 드릴게요. 나오미가 입회한 지는 2주일밖에 안 됐고 따라서 그녀가 연구회에 출석하기는 단 두 번임에도 불구하고 어느덧 그녀의 태도가 전혀 예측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흐름을 알았을 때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사람의 감정의 움직임이란 예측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짧은 시간에 그녀가 나에 대해서 그런 정서를 품게 됐다는 것은 도무지 뜻밖의 일이었음을 나는 놀라는 한편 현혹한 느낌을 마지 않았던 것이다.
하기는 나오미가 S의 소개로 입회하게 된 첫날부터 벌써 나는 그녀에게서 동지라는 느낌보다도 여자라는 느낌을 더 많이 받았다. 그것은 나오미가 현재 어떤 백화점의 여점원이요, 따라서 몸치장이 다소 사치하고 사치한 까닭이다. 몸이 몹시 가늘고 입이 가볍고 눈의 표정이 너무도 풍부하였다. 그의 먼 촌 아저씨가 과거에 있어서 한 사람의 굳건한 투사로서 현재 영어의 몸이 되어 있다는 소식도 S를 통해서 가끔 들은 나였건만, 그러한 나의 지식과 나오미의 인상과의 사이에는 한 점의 부합의 연상도 없고 물에 뜬 기름 모양으로 서로 동떨어진 것이었다. 그것은 마치 같은 가지의 붉은 꽃과 푸른 꽃에 전혀 색다른 두 송이의 꽃이 천연스럽게 맺히는 것과도 같은 격이었다. 그러나 연약한 인상이라고 그녀의 미래를 약속하지 못하는 법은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한 회원이요 믿음직한 동지인 S가 그녀를 소개했을 때 우리는 그녀의 입회를 승낙하기에 조금도 인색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차차 그녀를 만나게 될수록 동지라는 느낌은 엷어가고 여자라는 느낌이 그녀에게서 받는 느낌의 거의 전부였다. 한편 나에 대한 그녀의 태도와 행동은 심히 암시적이었다. 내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은 물론 다음과 같은 일이 있은 후로부터였다. 나오미가 입회한 뒤 두 번째 연구에 출석하던 날이었다. 대여섯 명 되는 회원들이 S의 여공을 비롯해서 학생, 점원 등 층층을 망라한 관계상 자연 모이는 시간이 엄수되지 못하였고, 또 독일어 번역과 대조하며 읽고 토의해가던 어떤 책에 어려운 대문이 많았던 까닭에 분량이 많이 나가지 못하는 데다가 회의를 마치고 나면 모두 피곤해지는 까닭에 될 수 있는 대로 초저녁에 모여서 밤이 깊기 전에 파하는 것이 일수였다. 그날 밤도 일찍이 파하고 S의 집을 나오니 집으로 가는 방향이 같은 관계로 나는 또 나오미와 동행이 되었다. 어때요? 우리들의 기분을 대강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회원들 가운데서 피를 달리한 사람은 나오미 한 사람뿐이므로 낯익지 않은 그룹 속에 들어와서 거북한 부조화와 고독을 느끼지 않는가를 염려해오던 나는 어두운 골목을 걸어 나오면서 그녀의 생각도 들어보고 또 그녀를 위로도 할 겸 이런 말을 던졌던 것이다. 이해하고 말고요. 그리고 저는 이 분위기를 대단히 좋아해요. 저를 맞아주는 동무들의 심정도 좋고 선생님께 대해서는 더구나 친밀한 느낌을 더 많이 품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혈족에 대한 그릇된 편견으로 인해서 잘못을 범하는 예가 아직도 간간이 있으니까요. 깨달음이 부족한 까닭이겠죠. 어떻든 저는 우리 회합에서 한 점의 거북한 부자여도 느끼지 않아요. 마음이 이렇게 즐겁고 좋아요. 진실로 즐거운 듯이 나오미는 몸을 가늘게 요동하며 목소리를 내서 웃었다. 미묘하게 움직이는 그녀의 시선을 옆 얼굴에 인식하면서 골목을 벗어나오니 네거리에 나섰다. 늘 하는 버릇처럼 모퉁이 서점에 들러서 신간을 한 바퀴 살펴본 뒤에 다시 서점을 나올 그때까지 나오미의 미소는 꺼지지 않았다. 서점 옆 과일점 앞을 지날 때 나오미는 그 미소를 정면으로 나에게 던지면서 복잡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며 제의하였다. 능금이 먹고 싶어요. 능금 말인가요? 그녀로서는 의외의 제의인 까닭에 나는 반문하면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신선한 능금 한 입 베어 먹었으면. 나오미는 마치 내 자신이 한 개의 능금인 것 같이 과일점의 능금 대신에 나를 똑바로 쳐다보며 바싹 나에게로 붙었다. 나는 은전 몇 잎을 던져주고 받은 능금 봉지를 나오미에게 쥐어주었다. 걸으면서 나오미는 밝은 거리를 꺼리지 않고 새빨간 능금을 껍질째 버적버적 먹었다. 대담하군요. 어때요? 행길에서 능금. 프롤레타리아답지 않아요? 나오미의 하얀 이빨이 웃음을 띠며 능금 속에서 빛났다. 금욕은 프롤레타리아의 도덕이 아니에요. 솔직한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프롤레타리아가 아닐까요?
그러나 밝은 밤거리에서 아름다운 여자가 능금을 버적버적 먹는 풍경은 프롤레타리아답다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 폭의 아름다운 모던 풍경이었다. 그만큼 아름다운 나오미의 자태에는 프롤레타리아다운 점은 한 점도 없으며 미래도 그녀가 얼마만한 정도의 프롤레타리아 투사가 될까도 자못 의문이었다. 너무도 아름답고 사치하고 모던한 나오미였다. 능금 좋아하세요? 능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소? 모두 아담의 아들이요 이브의 딸이니까요. 자, 그럼 한 개 잡수세요. 나오미는 여전히 미소를 지으면서 능금 한 개를 나의 손에 쥐어주었다. 그렇지요. 조상 때부터 좋아하던 능금과 우리는 인연을 끊을 수 없어요. 능금은 누구나 좋아하는 것이고 또 영원히 좋은 것이겠죠. 공간과 시간을 초월해서 높게 빛나는 능금이에요. 마치 저 하늘의 오리온처럼 길이길이 빛나는 것이에요. 능금의 철학인가요? 그렇게 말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프롤레타리아 투사에게라고 결코 능금이 금단의 과일은 아닐 거예요. 밥을 먹지 않으면 안 되는 투사가 능금을 먹지 말라는 법이 어딨어요? 나오미의 암시가 나에게는 노골적 고백으로 들렸다. 그러므로 나는 예민하게 나의 방패를 내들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이 진리인 것은 사실인데 문제는 가치와 효과에 있을 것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 일정한 체계와 절제가 있어야 되겠죠. 아무리 아름다운 능금이기로 막 먹어대서 그것이 도리어 계급적 사업에 해를 끼치게 된다면 그것은 가엾은 짓이 아니겠어요? 이런 일이 있은 후로부터는 나는 웬일인지 항상 나오미와 능금을 연상하게 되어서 그녀를 생각할 때나 만날 때에 반드시 먼저 능금의 연상이 머릿속을 스치게 되었다. 그렇게 해서 때로는 그녀가 마치 능금의 화신처럼 생각되는 때도 있었다. 물론 다음과 같은 일이 있은 후로부터는 그런 인상은 더욱더 두터워졌다.
두 주일가량 후였을까? 오랫동안 생각 중에 있던 어떤 행동에 있어서의 다른 어떤 회와의 합류 문제가 돌연한 결정을 지었던 까닭에 그 뜻을 회원들에게 급히 알려야 할 필요상 나는 그 보고를 가지고 회원의 집을 일일이 방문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날 저녁 때 마지막으로 찾은 것이 나오미였다. 직접 그녀의 숙소가 아니요 그의 일터인 백화점으로 찾은 까닭에 그 자리에서 그녀에게 장황한 소식도 말할 수 없는 터이므로 진열되어 있는 화장품 사이로 간단한 보고만을 몇 마디 입재에게 전해줄 따름이었다. 그러나 나오미는 낯선 손님도 아니요 그렇다고 동지도 아니요 마치 정다운 애인을 대하는 듯이 귀여운 미소를 띠며 귀를 바싹 대고 나의 보고를 고요히 듣고 있었다. 그러다가 나의 말이 끝나자 은근한 눈짓을 하고 그 자리를 떠나면서 나에게 그녀의 뒤를 따르기를 청하였다. 영문을 모르는 나는 의아하면서도 시침을 떼고 그녀의 뒤를 따라 같이 올라가는 승강기를 탔다. 위층에서 승강기를 내린 나오미는 층층대를 올라가 옥상 정원까지 나섰을 때 다시 은근한 한편 구석 철난간으로 나를 인도하였다. 무슨 일이에요? 심상치 않은 일이 있는 것처럼 예측되었기에 그곳까지 도착하자 나는 조급하게 물었다. 선생님께 드릴 것이 있어서요. 철난간에 피곤한 몸을 의지하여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쓸어올리는 나오미는 조금도 조급한 기색은 없이 천천히 대답하면서 나를 넌지시 바라보았다. 나한테 줄 게 뭔데요? 뭐 같아요? 글쎄. 그러나 나오미는 거기서 곧 대답은 하지 않고 피곤한 듯한 손짓으로 이지러진 옷자락과 모양을 고치면서 탄식하였다. 하루에 10시간 이상의 노동을 하려니까 피곤해서 못 배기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짖는 거 아니겠어요? 10시간 이상 노동 절대 반대. 그러나 지내보니까 이 속에는 한 사람도 똑똑한 아이가 없어요. 결국 이런 곳의 조직의 필요성은 아직 제 시기에 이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요. 그건 그렇다고 해두고 지금 나한테 줄 것이 대체 뭐란 말이에요? 아참, 드릴 것은 드려야죠. 하면서 나오미는 새까만 원피스 주머니 속에 손을 넣었다.
일전에 제가 선생님께 능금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능금을 드릴 거예요. 그녀의 바른 손에는 한 개의 새빨간 능금이 들려 있었다. 능금? 왜요? 실망되세요? 능금처럼 귀한 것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 동의를 구하려는 듯이 나오미는 나를 반드시 바라보았다. 저 아래를 내려다보세요. 번잡한 거리에서 헤매고 꾸물거리는 저 많은 사람들, 저들이 찾는 것이 결국 무엇일까요? 한 그릇의 밥과 한 개의 능금이 아닌가요? 번잡한 이 거리의 부감도는 아름다운 능금의 탐색도인 것 같아요. 하면서 나오미는 거리로 향한 몸을 엇비슷이 틀면서 손에 든 능금을 높이 쳐들었다. 흐트러진 머리카락과 옆 얼굴의 윤곽과 부드러운 다리와 손에 든 능금에 찬란한 석양이 반사돼서 완연 그녀의 전신에서 황금빛 햇살이 발사되는 듯했다. 그래서 그녀의 자태는 마치 능금을 든 이브처럼 성스럽고 신비로운 한 폭의 그림처럼 보였다. 능금 받으세요. 원피스를 떨쳐 입은 모던 이브는 단 한 개의 능금을 나의 앞에 내밀었다. 그녀의 자태와 행동에 너무나 현혹돼서 묵묵히 서 있으려니까 그녀는 어떻게 생각했던지 한 개의 능금을 두 손 사이에 넣고 힘을 썼다. 코카서스 지방에서는 결혼할 때 한 개의 능금을 두 쪽을 내서 신랑 신부가 그 자리에서 한쪽씩 먹는다고 그래요. 하면서 나오미는 두 쪽으로 낸 능금의 한쪽을 나의 손에 쥐어주고 나머지 한쪽을 그녀의 입으로 가져갔다. 철난간에 의지해서 저물어가는 거리의 부감도를 내려다보며 반쪽의 능금을 먹는 나오미의 자태는 아까의 성스러운 그림과는 정반대로 속되고 평범한 지상적 풍경으로밖에는 보이지 않았다. 그래, 나오미는 어떻게 생각해요? 콜론타이 자신 말이에요? 아니, 그거보다 와시리사 대해서 말이에요. 콜론타이는 러시아의 여성 정치가이자 세계 최초의 여성 외교관이다. 그리고 와시리사는 콜론타이의 저서 붉은 사랑에 나오는 여주인공의 이름이다.
가지가지의 붉은 사랑을 맺어가는 와시리사의 가슴 속에는 물론 든든한 이지의 조정도 있었겠지만 그보다도 끓는 피와 감정에 순종하는 것이 더 많았겠지요. 이런 점에 있어서 저도 와시리사를 좋아하고 찬미할 수 있어요. 사업 제1, 연애 제2. 어디까지나 이 신조를 굽히지 않고 나간 것이 용감하지 않아요? 하지만 사업 제1이라는 것은 결국 와시리사에게는 한 개의 방패와 그 이유에 지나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요? 한 사람의 사나이로부터 다른 사나이에게 옮아갈 때 거기에는 사업이라는 아름다운 표면의 간판보다도 먼저 좋고 싫다는 감정의 시킴이 있을 것이 아닌가요? 결국 근본에 있어서는 감정 제1, 사업 제2일 거예요. 사랑은 그게 장난이 아니라 사랑인 이상 도저히 사업을 통해서만은 들 수 없는 것이에요. 무엇보다도 먼저 피차의 시각을 통해서 드는 것이니까요. 아니, 그렇다고 와시리사의 행동을 갖다가 곧 감정 제1, 사업 제2로 판단하는 것은 좀 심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게 솔직한 판단이죠. 그렇게 판단하지 않고는 와시리사의 행동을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와시리사 자신의 본심으로 실상은 그런 판단을 받는 것이 본의가 아닐까요? 결국 와시리사는 능금을 대단히 좋아했고 그 좋아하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 다만 그녀는 심히 얕고 영리한 까닭에 그것을 표현함에 사업이라는 방패를 써서 교묘하게 그 자신을 그리고 그의 체면을 보존하려고 했을 뿐이에요. 감격스러운 말로 인해 상기된 나오미의 얼굴은 책상 위에 촛불을 받아 더 한층 타는 듯이 보였다. 진한 눈썹 밑에 열정을 그득히 담은 눈동자는 마치 동물처럼 교교한 광채를 던지고 불빛에 물든 머리카락은 그 주위에 붉은 열정의 윤곽을 뚜렷이 발산하고 있었다. 결국 또 능금이군요. 그럼요. 능금이 아니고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어요. 아, 능금. 나는 내 자신의 의견과 판단도 있었지만 그것을 장황하게 말하는 것을 피하고 그 이야기는 그만 끝을 맺어버리려고 이렇게 짧은 탄식을 하면서 거짓 하품을 하려 할 때 문득 나의 팔에 시계가 눈에 띄었다.
시간이 훨씬 넘었는데 웬일일까? 글쎄요. 아마 공장에 무슨 일이 있나 보네요. 아니, 다른 회원들은 어쩐 일이지? 연구회가 시작될 시간이 훨씬 넘었고 또 그곳이 S의 방임에도 불구하고 회원인 나오미와 나 두 사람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은 지도 이미 오래되었고 콜론타이의 화재가 끝났을 그때까지도 S 자신은 새로에 다른 회원들의 자태가 아직 한 사람도 보이지 않는 것이 이상해서 나는 궁금한 한편 초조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공장에서 폭발할 듯한 기세가 농후해졌다고 하더니 기어코 폭발되었나 보네요. 글쎄, S는 그래서 늦는 것 같은데. 나는 초조한 한편 또 무료하기도 해서 중얼거리면서 S가 펴놓고 간 책상 위에 로자 전기에 무심한 시선을 던지고 무의미하게 훑어내려갔다. 로자는 폴란드 태생 혁명가이다. 능금이라니까 말이지, 로자도. 같이 쓸려 역시 로자 전기 위에 시선을 던진 나오미는 이렇게 화제를 돌리며 말을 이었다. 로자도 본국에 돌아올 때 사업을 위한 정책상 하는 수 없이 기묘한 연극을 해서 뜻에 없는 능금을 딴 일이 있었지만은 그것도 실상은 속의 속을 캐보면 전혀 뜻에 없는 능금은 아니었겠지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나오미의 말에 끌려 새삼스럽게 나는 그녀와 같이 시선을 책상 위편 벽에 걸린 로자의 초상으로 무심코 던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자 웬일인지 갑자기 로자의 초상이 우리들의 시선을 거부하는 듯이 걸렸던 그 자리를 떠나서 별안간 책상 위에 떨어졌던 것이다. 순간 책상 모서리에 부딪힌 초상화판의 유리가 바싹 부서지고 같은 순간에 화판 밑에 깔린 촛불이 쓰러지면서 방 안은 별안간 어둠 속에 잠겨버렸다. 에그머니. 돌연히 놀란 나오미는 반사적으로 나에게 바싹 붙었다. 아이고, 그에 대해서 공연히 불손한 언사로 희롱한 것을 노여워하는 것이 아닌가? 돌연한 변에 뜨끔해서 이렇게 즉각적으로 느끼며 어찌할 바를 몰라 잠시 잠자코 있던 나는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을 당하였다.
별안간 목덜미와 얼굴 위에 의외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을 받았던 것이다. 그리고 피의 향기가 나의 전신을 후끈하게 둘러쌌다. 다음 순간 목덜미의 부드럽던 촉감은 든든한 압박감으로 변하고 얼굴에는 전면 뜨거운 피를 끼얹는 듯한 화끈한 김과 향기가 숨차게 흘러오고 입술에는 타는 입술이 와서 맞닿았다. 그리고 물론 동시에 다음과 같은 떨리는 나오미의 애원하는 목소리가 후두기는 그녀의 염통의 고동과 함께 구절구절 찢기면서 나의 귀를 스쳤던 것이다. 안아주세요. 저를 힘껏, 힘껏 좀 안아주세요. 이효석 작가의 오리온과 능금 낭독해드렸습니다. 재밌게 잘 들으셨는지요? 이 제목의 능금이란 조상 때부터 좋아하던 것이었고, 따라서 이미 예로부터 공간과 시간을 초월해서 높게 빛나던 오리온 성자와 같은 것이다 라는 얘기죠. 따라서 아담과 이브가 능금을 좋아했듯이 그들의 자손인 우리들도 마땅히 능금을 좋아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능금은 인간의 쾌락지향의 원초적이면서 원리적인 욕망을 은유적으로 응축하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이성적인 판단이나 정치적인 이념에 앞서서 능금을 탐하는 인간의 본능적 욕구가 마치 저 하늘의 오리온처럼 길이길이 빛났다 하는 주장이 이 모던한 여자로서의 나오미의 현실적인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작품은 특별히 이효석 작가가 동반자 작가로서의 현실에 대한 관심이 관능적인 본능으로 옮겨가는 것을 잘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용묵 작가의 단편소설 연애삽화 꼭 찾아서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재생 목록에 이효석 작가의 작품들을 따로 모아두었습니다. 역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